시편 139편 13절부터 16절까지 말씀입니다. 13절의 말씀부터 우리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내가 은밀한 데서 지음을 받고 땅의 깊은 곳에서 기이하게 지음을 받은 때에 나의 형체가 주의 앞에 숨겨지지 못하였나이다. 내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이 되었나이다. 아멘. 생명을 존중합시다 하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독교는 생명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는 종교입니다. 죽어가는 영혼도 살려내는 종교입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생명을 최우선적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현대 국가의 바탕을 이룬 여러 가지 큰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노예제도의 철폐라든가 여성 지위의 향상, 신분차별 철폐, 일부 일처제 정립, 어린이 인권 신장운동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 사건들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기독교입니다. 기독교가 약자의 생명과 인권을 위해서 부단 없이 노력한 결과 이룬 업적들이 바로 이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기독교 위에 현대의 국가가 세워졌다 이렇게 이야기해도 과언이 아니라는 겁니다. 미국의 역사학회 회장을 지냈던 케네스 라토렛이라고 하는 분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영향력 측면에서 본다면 기독교만큼 인류 역사에서 큰 영향을 끼친 단일 세력은 존재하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이영철 씨가 쓴 기독교 영향력이라고 하는 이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은 기독교가 인류 역사에 끼쳤던 213가지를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생명 존중에 관해서 저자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로마인들이 좋아하는 그러한 스포츠 경기가 있었다고 합니다. 바로 검투사들의 결투였다고 합니다. 이 검투사들의 결투는 콜로세움이라고 하는 이 경기장에서 펼쳐졌고 약 5만에서 6만의 관중이 이 경기를 환호했다고 합니다. 두 사람의 검투사가 결투를 벌이다가 한 사람이 중상을 입게 됩니다. 그러면 그 중상 입은 사람을 살릴 것인지 죽일 것인지에 대한 결정은 관중에게 있다고 합니다. 관중들이 엄지손가락을 치켜 세우면 살려달라는 것이고 내리면 죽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관중들이 엄지손가락을 치켜 올렸던 예는 거의 없었다고 합니다. 잔인하게 사람들이 그 살인을 즐겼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런 살인적인 검투사의 그 결투가 중지되게 된 결정적인 사건이 있었다고 합니다. 텔레마쿠스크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수도사였다고 합니다. 그는 천박한 여흥을 위해서 고귀한 생명이 희생되는 것에 대한 항의를 하기 위해서 이 콜로세움의 그 경기장 한복판으로 뛰어들어가서 결투사들의 결투를 막았다고 합니다. 그러면 기분이 잡쳤던 군중들은 그에게 돌을 던지게 되었고 그는 결국 무수한 돌멩이를 맞고 죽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 사건 후에야 이 살인적인 경기가 멈추어졌다고 합니다. 합리주의 역사가 레키는 이런 말을 합니다. 이 살인적인 경기를 로마 땅에서 제거할 힘은 오직 기독교만이 가지고 있었다 그랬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당시 초대교회는 이 검투사들에게 세례를 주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 경기를 관전했던 이 군중들에게 세례를 베풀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 당시에 설교자들과 수많은 그리스도인 문필가들이 격한 어조로 이 경기를 비난했다고 합니다. 이처럼 기독교는 생명을 존중하는 종교입니다. 지난 7월 7일입니다. 정부가 모자보건법 일부 개정안을 입법 예고한 사실 아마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주요 내용이 뭐냐면 낙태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정부의 개정안을 약 4가지로 요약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임신 14주 이내에는 여성이 원하면 조건 없이 낙태할 수 있다. 두 번째입니다. 임신 15주부터 24주 이내에는 법이 정한 사유에 해당할 경우에 낙태할 수 있다. 세 번째입니다. 미성년자의 경우 법정 대리인의 동의 없이 낙태할 수 있다. 네 번째입니다. 이 낙태약인 이 미프진의 복용도 허락한답니다. 정부는 40일간 각계의 의견을 수렵한 뒤에 최종 개정안을 국회에 제출할 계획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은 OECD 국가 중에서 최고의 낙태 건수를 자랑을 하고 최저의 출산율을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참 명예스럽지 않은 일인데 2018년입니다. 산부인과 의사회가 하루에 낙태 건수가 3,000건이라고 했습니다. 1년이 되면 약 100만 건이 넘는 낙태 시술이 불법적으로 자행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하루에 3,000명이라고 하는 생명이 어머니의 뱃속에서 죽어간다는 뜻입니다. 낙태 연령을 보니까 20대가 약 58% 정도 되고 30대가 37% 정도 된다고 합니다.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2019년도 신생아 출산율을 보니까 0.92명입니다. 2019년도 한 해에 약 30만 명의 신생아가 태어났는데 낙태로 인한, 그래서 죽은 태아의 숫자는 약 3배가 넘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나라 65세 인구가 여러분 얼마인지 아십니까? 813만 명입니다. 14세 인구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630만 명입니다. 앞으로 5년 뒤에는 65세 인구가 1000명에 육박할 것이다 라고 하는 통계가 나왔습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초고령 사회로 가는 겁니다. 어디를 가든 노인밖에 없습니다. 아이들을 찾아볼 수 없는 시대가 됐다는 겁니다. 대한민국의 초고령 사회로 가는 걸 막기 위해서 두 가지 해야 합니다. 첫째로 가정당 최소한 2명은 낳아야 되는 겁니다. 삼순이, 삼식이, 3명까지도 될 수 있으면 여러분 낳아야 되는 겁니다. 또 하나 가장 중요한 것은 낙태, 이거 근절시켜야 하는 겁니다. 자, 우리는 낙태와 관련해서 이런 질문을 좀 해봐야 됩니다. 낙태는 종양일까 생명일까라고 하는 겁니다. 이 낙태라는 표현을 태아 살인 이런 표현을 쓰지 않고 뗀다, 지운다라고 하는 가벼운 이러한 단어를 사용하는 겁니다. 뗀다, 지운다라고 하는 것은 어머니의 뱃속에 있는 생명을 혹이나 종양으로 생각한다라고 하는 그러한 뜻입니다. 태아는 약 5주가 되면 심장이 박동을 합니다. 13주가 되기 전까지의 모든 이 기관이 형성이 된다고 합니다. 최근에는 의학기술의 발전 때문에 초미숙아 300g으로 태어난 아이도 생존할 수 있는 시대가 되었던 겁니다. 그러면 태아는 언제부터 여러분 생명입니까? 태아는 수정된 순간부터 생명입니다. 크기가 작고 어머니의 뱃속에 있어 의사표현을 하지 못하지만 분명히 생명이라고 하는 겁니다. 태아는 가장 연약한 생명입니다. 그래서 그 생명권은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침해될 수 없는 겁니다. 성경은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태아는 생명일 뿐만 아니라 아이라고 하는 표현을 쓰게 됩니다. 누가복음 1장에 보니까 막 임신을 시작했던 마리아가 사촌이었던 엘리사벳을 찾아가게 됩니다. 그때 엘리사벳은 임신 6개월 정도가 됩니다. 그런데 이 엘리사벳이 마리아의 방문을 받게 되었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어떻게 써져 있냐면 엘리사벳의 뱃속에 있는 아이가 뛰어놀았다. 누가복음 1장 41절입니다. 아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이 아이가 여러분 누굽니까? 세례 요한입니다. 그 다음에 보니까 엘리사벳이 성령이 충만해서 마리아를 향해서 이렇게 외칩니다. 그대는 여자들 가운데서 복을 받았고 그대의 태중의 아이도 복을 받았다 그랬습니다. 여기 아이는 이 브레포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예수님께서 말구 위에 태어나셨을 때 사용되었던 단어가 바로 이 브레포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성경에서 말하는 아이의 기준은 어디까지일까? 어머니의 뱃속에 있는 태아도 아이입니다. 갓난 아이도 아이고 좀 자란 아이도 아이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13절에 보니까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셨다 그랬습니다. 내장은 무엇일까? 이 척추동물의 가슴이나 뱃속에 있는 기관을 통틀어서 이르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 우리의 내장을 어디에서 지으셨습니까?
어머니의 모태에서 지으셨다는 겁니다. 생명이고 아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16절에 봅니다. 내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그랬습니다. 형질이 뭡니까? 몸의 실체를 가리키는 건데 아직 형성되지 않은 몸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이 몸을 입기 전에 어머니의 태 속에 저와 여러분들을 이미 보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모든 일정을 하나하나 계획을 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구약의 예레미야입니다. 예레미야 1장 5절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너를 모태에서 짓기도 전에 너를 선택하고 내가 태어나기도 전에 너를 거룩하게 구별해서 문민족에게 보낼 예언자로 세웠다 그랬습니다. 태아는 부모에 의해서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생명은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생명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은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어떤 이유일까? 이사야 43장 21절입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모든 인간의 생명은 태아로부터 누구에게 연결되어 있습니까? 그 뿌리가 하나님께 연결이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사람이 그 태아의 뿌리를 절단하고 그 생명을 앗아가는 것은 창조주 하나님께 대한 도전이며 생명권을 박탈하는 죄로 간주가 되는 겁니다. 이번 정부의 개정안을 보면 사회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는 경우에는 낙태를 24주까지 허용한다 그랬습니다. 현행 그 모자보건법에 보니까 이미 우생학적으로 유전학적 정신장애나 신체질환, 전염성 질환, 강간, 준강간에 의한 임신, 근친관계 간 임신, 임신부 건강 위험 등에 관해서는 24주 이내에 낙태를 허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사회 경제적인 이유를 추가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아기를 낳을 형편이 되지 않으면 얼마든지 낙태를 해도 된다는 규정입니다. 이게 보면 낙태를 전면 허용하는 것이나 다름이 없는 겁니다. 대한민국은 일제강점기와 6.25를 거치면서 세계에서 최빈국이었습니다. 가장 가난한 나라였습니다. 우리 부모님 세대들, 여기에 계신 분들 거의 보면 아마 보릿고개를 다 경험을 하셨을 겁니다.
이른 봄에 먹을 것이 없으니까 초근 목피, 냉이와 같은 이 풀뿌리나 소나무의 속껍질을 벗겨서 먹고 살았던 겁니다. 요즘 트로트계에 뜨는 가수가 있습니다. 진성 씨가 있는데 그가 불렀던 보릿고개 혹시 아시는 분이 있을 겁니다. 1절을 제가 부르지는 않고 가사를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야야 뛰지 마라 배 꺼질라, 가슴 시린 보릿고개길, 주린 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을 어찌 사셨소 그랬습니다. 한번 집에 가서 한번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우리 부모님들의 세대가 정말로 먹고 힘든 그러한 아주 경제적으로 어려운 시대였습니다. 그때 우리의 부모님들이 아기를 낳지 않거나 만약에 낙태했다라고 하면 저를 비롯해서 이 자리에 계신 분들 거의 아마 없을 겁니다. 아마 그때 낙태와 아이를 낳지 않았다라고 하면 지금의 대한민국의 인구의 수가 3분의 1 정도밖에는 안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니까 낙태할 수밖에 없던 상황에 있었던 부모가 나옵니다. 누군지 아십니까? 요셉과 마리아입니다. 요셉과 마리아는 약혼을 했지만 결혼을 하기 전이었습니다. 그런데 마리아가 임신을 했습니다. 요셉이 볼 때 이게 난감한 겁니다. 낙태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딱 들이맞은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처녀가 임신을 했다. 그 동네에서 살 수 있습니까? 당시의 사회 정서를 보면 이게 돌에 맞아 죽어야 하는 아주 큰 일이었던 겁니다. 만약에 요셉과 마리아가 당시에 어떤 사회 경제적인 이유를 따져서 낙태했다라고 하면 인류 구원의 역사가 어떻게 진행됐을까? 하지만 요셉과 마리아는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의 지시를 받아 결국 출산하게 됩니다. 그로 인하여 예수님의 탄생일인 크리스마스가 이 땅에 존재하게 되었던 겁니다. 이 작년에 헌법재판소는 이 낙태죄 조항에 대해서 헌법 불합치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때 판결문의 핵심이 뭐냐면 이겁니다. 임신한 여성의 자기의 결정권을 존중한다는 겁니다. 바꿔 이야기하면 자기 몸 안에 있는 태아를 살릴 수도 있고 죽일 수도 있는 결정을 엄마가 한다는 겁니다. 어느 정치인은 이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기 몸에 대한 것을 스스로 결정한다는 원칙이야말로 인권의 근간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성의 자기 결정권 중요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부모가 몸 밖에 있는 자녀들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부모의 인권을 침해한다고, 부모의 삶이 방해가 된다고 죽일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만약에 죽이면 존속살인죄가 되는 겁니다. 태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성의 결정권, 자기결정권 매우 중요하지만 그러나 그것이 태아의 생명권보다 우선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성들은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 여러분 낙태해도 괜찮습니까? 민성길 연대의대 명예교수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낙태는 여성의 그 육체적인 건강을 해친다고 합니다. 이 낙태 시술은 임신한 여성의 여러 가지 질환과 심각한 합병증을 유발시킨다고 합니다. 또 하나, 임신 10주 이내의 낙태도 불임이나 감염 같은 심각한 후유증을 동반한다고 합니다. 또 하나, 낙태는 정신 건강을 해친다고 합니다. 핀란드에서 이런 결과를 내놓았습니다. 자살이나 사고나 아니면 범죄에 의해서 희생당한 사람들을 이렇게 조사해 보니까 낙태를 경험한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의 비율보다 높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중에 가장 높은 것이 뭔지 아십니까? 자살입니다. 또한 이 낙태 후에 정신적인 충격을 경험했던 이 100명의 여성들을 조사해 보니까 약 80% 이상이 약물 남용, 알코올 중독, 자기 혐오 이런 것을 가지고 자기를 학대하는 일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낙태를 선택한 여성들은 순간적으로 하나님의 윤리적 기준을 무시할 수 있지만 그것이 평생토록 죄책감으로 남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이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많은 악영향을 끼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이 낙태를 예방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 먼저 여성들에게 권면합니다. 여성들은 자기의 몸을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정조를 지켜야 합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하나의 생명을 잉태하고 출산할 수 있는 특별한 영광을 주신 몸이기 때문에 늘 감사히 여겨야 되고 자신의 몸을 소중히 지켜야 하는 겁니다. 두 번째, 남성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유럽의 낙태 건수가 한국의 낙태 건수보다 적은 이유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서구 나라는 임신의 책임을 여자에게만 지우지 않고 남자에게서 그 비용을 받아내고 그 법적인 책임을 지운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덴마크에서는 16세 이상의 이 청소년이라고 해도 임신의 책임을 물어서 부양자가 되어서 약 20년 동안 양육비를 부담하도록 하는 법적인 제도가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산부인과 의사들에게 권면을 합니다. 산부인과 의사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산파가 되어야 합니다. 출애굽기 1장에 보니까 애굽왕 바로가 히브리 산파들을 부릅니다. 히브리 여인들이 출산할 때에 도우라는 지시를 하는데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아들을 낳으면 죽이고 딸을 낳으면 살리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 히브리 산파들은 애굽 왕의 명령을 어깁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두려워해서 계속적으로 출산을 진행을 시켰던 겁니다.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 산파들에게 복을 주셨다 그랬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산부인과 의사라고 하면 대한민국의 법이 비록 낙태를 인정한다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법이 낙태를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임산부의 요청이 있을지라도 단호하게 거절할 수 있어야만 하는 겁니다. 네 번째는 교회에게 권면을 합니다. 한 산부인과 의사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동안 낙태 수술을 많이 해주었습니다. 내가 30년 동안 교회를 다녔지만 강단에서 낙태는 죄다, 낙태는 살인이다 라고 하는 설교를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습니다. 낙태 반대운동연합회장이었던 함수연 교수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천주교는 낙태를 반대하는 운동을 열심히 하는데 개신교는 아무 일도 하지 않습니다. 교회는 아무 관심도 없습니다. 설교자들은 낙태를 주제로 설교하지 않습니다. 한국교회가 낙태에 대해서 침묵한다라고 하면 그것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알고도 묵인하거나 방조하는 부작위적 죄에 해당된다 그랬습니다. 이 부작위적 죄라고 하는 것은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하지 않은 죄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고 대천덕 신부 여러분 기억할 겁니다. 이분이 한국 교회에 대해서 이 낙태죄에 대한 회개를 경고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 차례 정치적인 재난으로부터 우리나라를 지켜주셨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일본의 소나기로부터 기적적인 방법으로 우리를 구해 주셨습니다. 전 세계에서 공산주의자들의 침략에 대항해 승리한 유일한 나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러나 만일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의 무죄한 피로 계속 이 땅을 더럽힌다면 하나님은 우리에 대해 미움을 품을 것이며 우리를 적들의 손에 붙이실 겁니다. 이것은 심각한 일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결론입니다. 인간의 생명은 고귀합니다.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존엄한 겁니다. 돈 몇 푼 때문에 사람을 죽이고 살기 어렵다는 이유 때문에 스스로 목숨을 끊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국가가 태아의 생명을 박탈하는 이 법률안을 발의한다라고 하는 것은 이게 비상식적인 일입니다. 문재인 대통령 부부의 종교 여러분 무엇인지 아십니까? 카톨릭 신자입니다. 정부 요직에 있는 사람들도 이 카톨릭 신자가 많습니다. 예를 들면 임종석 씨, 노영민 씨, 도종환 씨, 박영선 씨입니다. 개신교 신자들도 많습니다. 정세균 총리가 대표적인 사람이고 이낙연, 이인영 씨도 개신교 신자입니다. 천주교와 기독교는 낙태아를 반대합니다. 왜? 성경이 반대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시대가 변해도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지켜야 할 의무와 책임이 부여되어 있는 겁니다. 한 나라를 통치하는 대통령과 위정자들이 바로 이러한 사상에 입각해야만 하는 겁니다. 오늘 12월 말까지 생명을 존중하는 입장에서의 낙태법이 다시 좀 개정될 수 있도록 한국교회와 여러분들 많이 기도해 주시고 앞장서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생명의 주관 되시는 하나님, 태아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심을 받은 소중한 존재입니다. 낙태가 이 땅에서 근절되게 하시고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하신 하나님의 창조의 명령들을 잘 지켜갈 수 있는 대한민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